안녕하세요. 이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연령별 뇌 발달 포인트라는 주제로 우리 아이들의 연령을 총 5단계로 나뉘어서 각 단계별로 꼭 중요하게 잘 챙겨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제일 먼저 아이들이 태어나서 첫 돌까지 이 시기 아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강조해야 되는 것은 역시 안정적인 애착 형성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뇌와 애착이라는 영상을 통해서 또 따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운동 발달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아이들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자기가 몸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고 태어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애 초기 동안의 운동 발달을 통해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신체를 지각하고 또 그의 조절을 하고 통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아이들의 몸 자체가 최고의 놀잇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안전한 환경 속에서 최대한 자유롭게 마음껏 몸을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기기, 아이들의 발달 과정 속에서 이 엉금엉금 기는 시간이 단축되거나 생략되지 않도록 그렇게 신경을 잘 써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기기는 신체 발달은 물론이고 또 우리 아이들의 뇌 발달 그리고 언어 발달과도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그런 중요한 동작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인간의 활동 중에는 좌우 왕복 패턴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활동이 많은데요. 걷고 달리고 기어오르고 또 자전거를 타든지 춤을 추든지 이렇게 몸의 왼쪽과 오른쪽을 교대로 사용하는 그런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엉금엉금 기는 동작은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하게 될 많은 동작들의 기본이 되고, 또 이렇게 기는 동작을 통해서 아이들의 왼손과 왼다리는 교차적으로 우뇌를, 또 오른손과 오른다리는 좌뇌를 활성화시키면서 이런 동작들이 좌뇌와 우뇌를 연결하는 뇌량, 이 뇌량을 튼튼하게 해줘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엉금엉금 기는 동작은 중뇌의 발육과도 연관이 깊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기어다니는 과정을 생략하거나 단축하게 되면 나중에 언어 발달이 지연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라도 아이에 따라서 우리 아이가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활동을 충분히 하지 못했다면, 또 가끔씩은 기는 동작을 이렇게 아예 건너뛰고 그냥 곧바로 잡고 일어서서 걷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후에라도 자연스럽게 좌우 왕복 패턴으로 몸을 많이 움직일 수 있는 활동. 우리 아이들의 몸에는 눈에는 보이지 않는 세 개의 정중선이 있거든요. 몸의 좌우로, 또 위아래로, 또 몸의 앞뒤로 이렇게 각 방향의 정가운데, 각 방향에서 딱 중심이 되는 그런 가상의 선 정중선이 있는데, 이 좌우의 정중선을 중심으로 아이들이 왕복 패턴으로 몸을 움직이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시기는 아이들의 뇌 속에서 뉴런이 아주 활발하게 시냅스를 형성하는 시기잖아요. 피아제는 이 시기를 두고 감각운동기라고 했는데요. 감각운동기란 이름처럼 이 시기 아이들은 오감을 통해서 다양한 감각 활동을 통해서 세상을 배우거든요. 특히 이 시기에는 뭐든지 입을 통해서 탐색을 하는 시기. 프로이드는 그래서 이 시기를 구강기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해 물질이나 성분에 대한 공부를 엄마가 많이 해야 하는 그런 시기죠. 그리고 아기들은 특별히 안정감을 느껴야 하는 소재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말랑말랑하거나 푹신하거나 또 보드라운 놀잇감을 시작으로 해서 점점 다양한 재질, 다양한 질감, 또 소리가 나는 교구나 또 알록달록한 원색의 놀잇감을 제공해 주시면 참 좋습니다. 이 시기 아이들은 아직은 파스텔톤 같은 그런 연한 색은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은은하고 연한 색을 아이들에게 보여줬을 때는 아이들의 뇌도 또 그만큼 색을 보기 위해서 막 활동을 하고 그러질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놀잇감이나 교구, 그림책 등을 고르실 때는 선명한 원색 위주로 선택을 하시면 좋습니다. 또 책을 고를 때에도 이 시기 아이들은 대상 영속성이 발달해가는 시기니만큼 팝업북, 만지고 당기고 이렇게 까꿍하고 숨었다가 나타나는 그런 책들, 또 촉감책을 보여주거나 엄마의 얼굴 표정과 목소리, 좀 느린 말투로 이야기를 하시되 아이들은 엄마의 약간 과장된 목소리와 표정, 입모양, 패런티지라고 하죠. 이런 것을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은율이 있는 동요나 chant를 엄마의 목소리로 자주 들려주고 특히 반복하는 거 아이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아이들이 태어나면 그때부터 엄마는 끊임없이 아이에게 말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야 해요. 아이들의 언어 발달과 또 애착 형성을 위해서 수다장이 엄마가 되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엄마의 뇌공부.
그 다음으로는 돌이 지난 이후부터 36개월, 만 3세까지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이제 말을 하고 또 걸을 수 있게 되면서 마음껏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시기, 또 뇌에서는 감정의 뇌인 변연계가 발달하면서 양육자와의 관계를 통해서 애착과 정서 조절의 체계가 만들어지는 그런 시기인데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이 시기, 영유아기 때는 스킨십과 긍정적인 상호작용, 그리고 일관된 양육 방식이 중요하고 또 아이의 감정 조절, 정서 조절 체계는 후천적으로 부모를 통해서 배운다고 말씀드렸죠. 피아제의 이론을 살펴보면 이 시기는 전조작기에 해당이 되는데요. 아이들의 언어가 막 급격히 발달하면서 점차 상징적인 사고 능력도 증가하고, 하지만 아직은 논리적인 사고 능력은 그래도 아직은 어려운 상태. 그리고 뇌 발달에 있어서는 스트레스에 취약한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엄격한 훈육이나 학습을 강요하면 안 되는 시기예요. 영유아기 만 3세까지는 다양한 오감 자극과 언어 발달, 그리고 활발한 신체 활동이 주가 되어야 합니다.
또 생후 18개월이 지나면 아이들의 뇌에서 언어 영역이 발달하기 시작하는데요. 언어를 이해하는 베르니케 영역이 말을 할 수 있게 하는 브로카 영역보다는 좀 더 빨리 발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18개월쯤 되면 갑자기 말귀를 막 다 알아듣는 것처럼 느껴질 만큼 언어에 대한 이해력이 막 놀라울 정도로 커지죠. 그리고 좀 더 지나면 한 24개월쯤 되면 그때부터는 아이들의 말도 이제는 아주 폭발적으로 하루가 다르게 말이 늘어납니다. 그러면서 이때부터 상징놀이가 가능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토리텔링 위주로 이야기가 있는 그림책이나 기본 생활 습관에 대한 책을 읽어주시면 좋은데, 책을 읽어줄 때도 아이들과의 상호작용이 원활하도록 대화형으로 또 확장형 질문, 개방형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또 의성어, 의태어를 많이 나누고 반복적으로 은유를 넣어주고 아이들의 언어 발달을 위해서 예쁜 말과 의미가 담긴 동요를 아이들이 즐길 수 있도록 또 부를 수 있도록 엄마가 많이 들려주시고 같이 불러주세요. 그리고 신체 활동에 있어서는 대근육과 소근육 운동의 난이도를 점차 높여줘야 하는 그런 시기인데요. 아이들이 움직임이 원활해진 시기만큼 힘과 속도를 조절하는 법, 균형을 잡는 법, 또 중요한 거 협응, 신체 각 기관이 협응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신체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이 신체 활동은 특별한 어떤 프로그램 없이 그저 안전한 환경에서 아이들이 많이 충분히 뛰어놀 수 있게, 가만히 딱 앉아서 스마트폰 이런 거 말고 충분히 몸놀이가 부족하지 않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충분한 몸놀이가 곧 뇌의 발달이에요. 그리고 또 특별한 교구가 아니더라도 양손을 많이 움직이고 입으로는 온종일 중얼중얼 소리를 내면서, 이 시기 아이들은 놀이를 할 때 입을 딱 다물고 그렇게 놀지 않거든요. 이렇게 스마트폰 볼 때 빼고 블럭이나 뭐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도 아이들이 막 슝슝 피웅피웅 하면서 이렇게 어떤 놀잇감을 가지고 놀든 아이들의 입이 시종일관 가만히 있질 않잖아요. 바로 이런 모습, 아이들의 입이 움직이느냐 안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이게 진정한 놀이인가 아닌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데요. 스마트폰을 볼 때는 아이들의 입이 거의 가만히 있죠. 그래서 스마트폰은 놀이가 아니다, 집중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다시 따로 따로 자세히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꼼지락꼼지락 손을 많이 움직이는 놀이, 또 계속 입으로 중얼중얼 거리면서 입이 쉬지 않는 놀이, 이 외에도 뇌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많은 부위들, 제가 나중에 스마트폰 영상을 올릴 때 아마 인체 뇌지도를 같이 소개해 드릴 텐데요. 우리 뇌는 방금 말씀드렸던 손이랑 입 말고도 신체 각 기관이랑 뇌랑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대근육이든 소근육이든 자유롭게 몸을 움직이는 게 활발하게 뇌를 움직이는 거예요.
엄마의 뇌공부.
다음으로 3세에서 6세 이 시기에 부모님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점이 있다면 바로 아이들에게 있어서 자기 주도성이 생기는 시기라는 거예요. 이 시기 아이들은 자기가 내가 주인공이 되고 또 모든 일에 있어서 내가 중심이 되는 그런 시기라는 거죠. 나의 가치, 나를 존중해주는 마음, 그로 인해서 자존감이 형성되는 중요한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엄마 아빠는 아이에게 의견을 물어봐 주시고 또 아이가 스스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시기 아이들에게는 성공 경험이 필요하거든요. 이 시기의 성공 경험은 아이들의 자존감 형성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아이가 자기가 결정한 것에 대해서 스스로 주도권을 갖고 도전하고 성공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뒤에서 엄마 아빠가 다 해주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는 살짝 뒤에서 격려해주고 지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뇌 발달에 있어서는 이 시기에 바로 종합적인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이 발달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옳고 그름을 꼭 알려줘야 하는 시기예요. 꼭. 이 시기에는 아이들에게 기본 생활 습관과 올바른 규칙을 몸에 익힐 수 있게 해야 하거든요. 36개월이 지나면 아이들은 인과관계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서 이때부터 도덕성이 발달하게 되기 때문에 인성교육, 그리고 사회성 발달에 많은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칭찬만큼 훈육에 있어서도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인데요. 우선적으로 칭찬을 할 때는 결과가 아닌 과정과 노력, 동기에 초점을 맞춰서 칭찬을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하고요. 또 훈육을 할 때는 아이들에게 상황에 맞는 설명, 옳고 그른 행동에 대해서 아이에게 명확하게 잘 설명을 해주시면 이때부터는 아이들이 본인의 행동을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기도 하면서 그러면서 엄마가 가르쳐주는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또 이 시기 아이들은 점점 논리적인 사고가 가능해지면서 그러면서 아주 질문이 많아져요. 왜요, 왜요, 왜요 하면서 끝도 없이 물어보는데 이럴 때 엄마가 아이들의 질문에 성의껏 대답해주고 진심으로 반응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3, 4세쯤 되면 좌뇌와 우뇌를 연결하는 뇌량이 발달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 뇌량은 우뇌의 정보를 좌뇌로 전달하면서 그로 인해서 좌우뇌의 정보가 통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위예요. 이 뇌량이 발달하면서 아이들은 좌뇌로는 엄마의 말을 알아듣고 또 우뇌로는 엄마의 표정을 읽으면서 바로 이 뇌량을 통해서 양쪽 뇌의 정보를 통합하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의 반응, 엄마의 답변이 이게 진심과 성의가 담긴 건지 아니면 그냥 대충대충 무성의한 건지 이때부터는 아이들이 다 알아요. 그런데 이 시기는 자기주도성, 자존감이 형성되는 그런 중요한 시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는 이 시기에 아이들의 쏟아지는 그런 폭풍 질문에 최대한 성의껏 답변해 주시고 반응해 주셔서 아이들로 하여금 아, 내가 엄마한테 귀찮은 존재가 아니고 나는 존중받는 사람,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책을 보여줄 때도 이 시기는 도덕성이 발달되는 시기, 인성교육과 함께 또 그만큼 사회성 발달도 중요한 시기니까 옳고 그름에 있어서 명확한 내용을 알려주는 책들, 전래동화처럼 이렇게 권선징악에 대한 메시지가 있는 그런 책들이나 인성동화를 읽어주시면 아이들이 잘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때부터는 아이들의 창의력이 막 발달하는 시기니만큼 상상력을 펼칠 수 있는 이야기책, 창작동화나 명작동화, 그리고 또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서 그와 연관된 자연책, 과학 원리책, 수학 그림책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신체 활동에 있어서는 이 시기에도 역시 활발한 몸놀이가 중요한데요. 이 시기에 놀이에 있어서 새롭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그건 바로 친구. 친구들과의 놀이가 아이들의 사회성 발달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뇌 발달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우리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몸이 어느 정도 자라고 또 뇌가 자란 다음부터는 또래 집단과 함께 어울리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 사회적인 환경 속에서 아이들이 더 많은 즐거움을 느끼고 그러면서 아이들의 뇌가 더욱더 발달하게 됩니다.